세상이 이렇게 끝날 거라곤 상상도 못했다. 지금 이슬람 기병들이 전 유럽을 휘몰아치며 도시를 점령하고 군대를 쳐부수고 있다. 번개 같은 공격에 보르도와 프아티을 함락당한 프랑크 왕국은 이제 지킬 땅이 얼마 안 남았다. 카를 마르틴은 프로에서 최후의 항전을 위해. 프랑크족 군사를 모았다. 아라비아 말들이 비엔강을 건너기 시작했다. 마르테의 기사와 검병들은 무거운 철갑옷을 입고 이슬람 교도들보다 먼저 투르에 도착하려고 길을 썼다. 까마귀들이 불길하게 하늘을 빙빙 돌았다. 나머지 유럽 국가들도 이슬람의 침략으로부터 기독교 유럽을 지키내기 위한 이 전투에.

리베세 오열, 빌라, 파스 오열, 리베 오열, 리베 오열, 리베 오열. 도아티에 도착했습니다. 이슬람의 운송 분열이 안에서 한없만 경비를 받고 있습니다. 이걸 극득할 수 있다면 그들은 왔던 곳으로 돌아갈 겁니다.

Олай ғой. Ой, пастисо, <목소리> 오늘 전투에서 칼을 마르텔이 전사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싸우겠지만 사기가 떨어져 있습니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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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chon, bichon, bichon. Okay. Rastisort, rastisort. Prêt, rastisort. Prêt,

우리가 이겼습니다. 게예 리나, 맞았어. 프랑크족 군사의 핵심은 기사였지만 카를 마르텔은 훈련이 부족하고 움직임이 둔한 기사들이 이슬람 기병에 맞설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그래서 마르텔은 기사들에게 명령했다. 말을 버리고 건병 대열에 합류해서 방패의 벽을 만들라. 이슬람군은 속공으로 상대를 공략했지만 프랑크족의 방어전략에 대항할 수단은 없었다. 이슬람 군사의 허설은 프랑크족의 두꺼운 갑옷에 튕겨나와 이슬람 경기병은 치밀하게 짜인 대열을 뚫을 수 없었다. 격전 끝에 이슬람 군대는 패했 피레네 산맥과 스페인 고지역으로 달아났다. 프랑크 왕국은 신성 로마 제국으로 성장했고, 독일과 프랑스 양국의 시조가 되었다.